한 친구가 아 이걸 넣고 싶은데 다 반대했습니다. 엔지니어 한 분 클라이언트가 넣었는데 한 명이 나머지 생각을 다 바꿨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에스팀 리딩을 담당하고 있는 엔지니어입니다.
스노우볼 스튜디오의 에스에스씨 프로그램 팀의 클라이언트를 담당하고 있는 조민호라고 합니다.
클라이언트 프로그래머 김명윤이라고 합니다.
마스터 오브 나이츠의 서버 프로그램을 맡고 있는 김영준이라고 합니다.
같이 서브 프로그래머 담당하고 있는 김중건이라고 합니다.
마스터 오브 나이츠라는 게임에서 음, 엔지니어 파트를 맡고 있고요. 거기에는 이제 서버하고 클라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 팀을 맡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다 보니 기획이 기획한 내용, 제가 예쁘게 그려준 그림들을 실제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만드는 형태의 팀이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더 최적하게 유저들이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항상 고민하는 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유니티라는 기본적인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요. 코드 기반은 C샵, 서버는 그 Node.js 기반의 TypeScript, 웬, 그 뭐 C샵.
턴제 전투 방식은 민호님이 개발하시고 실시간 전투 방식은 제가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플랫폼 같은 경우는 제가 안드로이드 쪽을 위주로 맡고 있고 민호님이 iOS 쪽을 위주로 맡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저희가 주로 하는 일은 이제 뭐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이제 게임을 하시고 뭐 저장도 되고 불러오기도 해야 되고 이런 쪽을 맡고 있고요. 그 데이터베이스나 네트워킹, 그 프로그래밍, 예.
네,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말고 나머지를 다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잘해도 사실 존재감이 없고요. 그리고 조금 실수하거나 그러면은 다른 파트에 비해서 그 영향도가 한 열 배 이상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잘해야 되고, 그리고 더 잘해야 되고. <laughs>
제 입장에서는 자유롭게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뭐 팀원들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고, 그 일정이든 어 내가 맡고 싶은 컨텐츠 개발이라든지 그거에 대해서는 먼저 픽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항상 주는 것 같고요. 이제 더 나아가서 타 팀하고 업무 협업을 할 때는 어 저희 팀만의 독특한 문화가 있는데 어 티에프 구성을 합니다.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받아요. 기획만이 기획을 하는 게 아니라 엔지니어도 참여할 수 있고 아트분도 참여할 수 있고, 그거를 이제 실제 한번 적용해보고 그 다음에 좀 괜찮으면 그걸 실제 시스템을 옮기고, 엔지니어들은 이제 코딩만 하고 뭐 아트분들은 그림만 그리고 뭐 기획분들은 기획만 한다는 것보다 좀 각자 파트분들이 모여서 한 컨텐츠를 얘기해 본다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긴 해요.
저희 서버 프로그래머 분들은 다 성격이 둥글둥글 하시고 그걸 미리미리 다 먼저 준비해 주셔가지고 개발하는데 굉장히 편하게 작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입사가 제일 늦어서 <laughs> 아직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여기 서버분들이 열정이 좀 많이 넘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열정이 넘치는 만큼 게임에 대한 이해도도 되게 높으셔서 유저 한 명으로서 개발을 하시다 보니까 먼저 캐치를 해서 선 반영돼 있는 상태도 굉장히 많았고요.
팀마다 구성원들이 다 다르잖아요. 회사마다 달랐을 거고 프로젝트마다 달랐을 거고, 지금 현재 이제 마스터 오브 나이츠 프로그램팀 구성원들은 연령대가 일단 다 달라요. 이게 팀장님이나 아니면 지금 이제 메인 서버 맡고 계신 준건님이나 이 두 분은 이제 경력도 굉장히 많으시고 또 이쪽 업계에서 더 많은 경험을 하셨던 분들인데, 저희 같은 이제 뭐 지분이 얼마 안 되는 친구들은 자기 맡은 바 일 열심히 잘하고, 네, 물 잘 갖다 주고 <laughs> 네, 네, 그렇게 잘하면 이제, 이제 문제 없이 프로젝트는 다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저 많이 배웁니다. 구성원 자체도 뭐 규모가 이제 많이 크지 않아서 다 서로 서로 잘 알고 뭐 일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모든 팀원분들이 다 전우애를 갖고 있다 하셨는데.
그건 뭐 전쟁이 나봐야 알겠죠? <laughs> 아, 농담이고요. <laughs> 예, 지금 이 전쟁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뭐 다 같이 탈출하지 않고 싸우고 있는 걸 보면 뭐 전후에는 좋은 것 같네요.
전투 시스템을 가장 신경을 많이 썼고요. 왜냐하면 턴 방식에 있던 시스템을 실시간에도 똑같이 적용하는 게 가장 힘들었고 가장 재밌기도 했고 가장 어려웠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단순히 그 턴제 모드만 있는 게 아니라 실시간 전투 모드도 따로 있어서 턴제 전투 모드와 같이 다섯 마리의 캐릭터들이 서로 실시간으로 싸우는 형태인데요. 턴제 모드와 다르게 유저분들이 직접 조작은 하지 않지만 자리 배치라던가 스펠 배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투 양상이 서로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지켜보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managing도 하고 덱을 맞춰나가는 그런 또 색다른 재미가 있는 모드가 두 가지가 있어서 취향에 각자 맞으시는 전투 모드에 또 치중을 할 수 있는 재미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친구가 아, 이걸 넣고 싶은데 다 반대했습니다. 다 반대했는데 어, 넣었어요. 엔지니어 한 분 클라이언트가 넣었는데 한 명이 나머지 생각을 다 바꿨습니다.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어, 엔지니어도 이런 것들을 제시하고 바꿔보고 해볼 수 있구나.
저희는 일단은 뭐 분야에 관계없이 뭐 아트 하시는 분이나 뭐 클라이언트 서버 기획하시는 분들 뭐 아 이랬으면 더 좋겠다 이런 건 다 회의 시간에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기사들이라는 게 있는데 이 기사들마다 다 공격 방향이나 이동 방향이 틀리거든요. 그걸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잘 몰라요. 그 화살표도 좀 이동할 수 있는 곳에 표시도 하자 뭐 이런 건의도 드린 것 같은데 그 뭐 채택되기도 하고 <laughs> 내가 불편한 건 일단 누가 고칠지 모르겠지만 얘기는 하자, 뭐, 예, 그런 분위기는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반대가 좀 있었는데 일단 해보자 해서 아트 리소스도 딱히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여서 그냥 제가 아무거나 갖다가 넣었는데 생각보다 <laughs> 반응들이 다 좋아서 그대로 <laughs> 들어갔습니다.
프로그래머로서 네오위즈를 바라봤을 때는 좋은 분위기다. 어, 동아리처럼 어, 많이 긴장도는 완화되어 있는.
어, 일단 프로젝트에 굉장히 매력을 느꼈기 때문에 입사를 했고요. 저도 약간 전략성 있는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팀의 합류를 제안을 받았을 때 프로토타입을 어느 정도 좀 봤고요. 제가 추구하는 게임과 좀 맞는 부분이 일치를 한다고 생각을 해서 현재 프로젝트에 합류를 하게 됐고요. 합류를 하고 나니 밥을 주는 회사를 다녀본 적이 없어가지고 직원 식당에 대한 만족도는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소프트 런칭하면서 다른 부서에 뭐 세팅해 주시는 분들이나 데이터베이스나 아니면 네트워크나 클라우드 뭐 이런 쪽 세팅해 주시는 분들도 보면 저희가 문제 있을 때 언제든지 연락하면 뭐 이십사 시간 대응해 주시고 정말 좀 미안한 <laughs> 마음은 있는데, 예, 너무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네, 엠에스에이 팀 김동환님, <laughs> 디비 정진아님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서비스 잘 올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 개발을 우리가 해서 우리가 마무리 짓는 게 아니구나. 옆에서 다 도와주시고 계시니까 다 같이 하는 느낌이 듭니다. 예.
마스터 오브 나이츠는 열정, 열정, 열정입니다. 스무 명의 개발자들이 진짜 열정을 담아서 만들었고, 그 다음 하시는 분들도 열정이 담긴 플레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스터 오브 나이츠는 뇌지컬이다. 게임에 추구하는 방향 자체가 전략이라는 키워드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피지컬보다 뇌지컬이 더 중점이 될 수 있는 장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뇌지컬이라고 답변드렸습니다.
마스터 오브 나이츠는 열정 있는 개발자들이 만든 게임입니다. 열정 있는 개발자들이 만든 좋은 게임이니까 열심히 플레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스터 오브 나이츠는 모험이다. 저희 팀원들, 뭐 피디님부터 시작해서 같이 해주신 모든 분들한테도 사실 앞길 모르잖아요. 이거 도전이고 일종의 뭐 모험처럼 다 같이 으쌰으쌰 가자. 약간 그런 <laughs> 의미로 모험이라고 했습니다.
마스터 오브 나이츠는 명작이다. 명작이 되기 위해서 개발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열정을 쏟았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나중에 플레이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빈틈없이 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고 즐겁고 재밌었고 재밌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고, 현재는 아니지만 뭐 앞으로는 시간이 지나서 아, 그때 그 게임 명작이었지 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하겠습니다.